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모니터 오디오의 New Gold 100이라는 bookshelf 스피커입니다. 모니터 오디오는 사실 오디오를 하면 모를 수가 없는 브랜드죠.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적절한 성능과 외관으로 입문자들에게 특히 많은 사랑을 받는 브랜드입니다. New Gold 100은 모니터 오디오의 bookshelf 중 최고가인 플래티넘 시리즈의 PL100 바로 아래급의 bookshelf입니다. 그리고 플래티넘 라인이 출시되기 전까지는 최고가의 모델이었어요. 예전에는 골드 모델까지는 돔 tweeter를 채용하다가 그것이 리본 tweeter로 바뀌고, 그리고 이제는 플래티넘에 채용되는 AMT tweeter를 채용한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외에도 이 tweeter 부분이 철망으로 아예 이렇게 보호가 돼 있어서 테러로의 위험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했어요. 이건 테러는 정말 힘든 스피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오디오에서 그 Seacam으로 명명한 이 우퍼의 경우 예쁘고 미세한 패턴이 보이는데 그것도 그거지만 phase plug이 없어요. 이 우퍼 가운데 이렇게 봉긋하게 솟아있는 그런 부분 있죠? 그게 없어서 역시 테러에도 상당히 강한 그런 우퍼입니다. 아마도 그 모니터 오디오가 이런 부분을 잘 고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뉴 골드백의 그릴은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아마도 제작처가 아예 벗겨놓고 쓰라고 한 것 같아요. 한번 씌워볼게요. 그냥 벗겨놓고 쓴 게 훨씬 낫겠죠. 그리고 이 후면을 보시면 꽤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하이브2라고 명명한 이 포트가 달려 있어요. 역시 그 mass production이 가능한 브랜드에서 나온 물건인 만큼 상당히 만듦새가 좋습니다. 이전 그 클립시랑 비교를 하면 정말 고품질의 마감이에요. 물론 뭐 binding post나 이런 점퍼 케이블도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이 binding post의 품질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서리를 보시면 이게 완곡하게 깎여 있어서 스피커가 상처를 입거나 아니면 스피커에 상처를 입는 그런 경우를 많이 방지하도록 잘 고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윗면은 가죽이에요. 사실 이런 가격대에 이런 정도의 마감이 나온다는 게 글쎄요, 뭐 정체불명의 중국 브랜드가 아닌 이상 정말 보기 힘든 경우인데 마감만큼은 정말 상당히 좋은 그런 스피커죠. 근데 이 스피커를 처음 구동시키면 그 번인을 꽤 탑니다, 이게. 그래서 처음에 딱 틀면 정말 상상력이 완전히 증발된 소리가 나오는데, 그래서 인내심이 많이 필요해요. 일주일쯤 지나면 우퍼가 상대적으로 몸이 풀리기 시작해요. 보통 트위터가 몸이 풀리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이 스피커의 경우는 우퍼가 먼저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역이 쑥 들어가고 저역만 좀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나고, 2주쯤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소리가 나는데, 제가 지금 이제 이걸 한 달 가까이 들어보고 있지만 아직까지 번인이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MPD, AMT 하고 이 Seachem 우퍼의 어떤 그 완벽한 조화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좀 더 들어봐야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근데 이 스피커, 그러니까 아직 이 스피커에 대해서 이렇다라고 완벽하게 정의를 내릴 수는 없지만 이 스피커 갖고 있는 좋은 점은 상당히 올라운더다. 그러니까 이걸 들어보면서 한 번도 이렇게 어떤 여러 가지, 제가 여러 가지 장르의 음악을 많이 듣는데 뭘 틀어도 이렇게 특별히 빠지는 부분이 없는 그런 스피커예요. 올라운더라는 이야기죠. 근데 사실 역으로 보면 어떤 분에서는 어떻게 특출하게 잘하는 부분이 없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식의 어떤 프레젠테이션이 또 매스마켓에서는 이게 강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영화의 경우는 정말 좋습니다. 이게 재생대역이 넓어서 그런지 정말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크지도 않은 bookshelf지만, 북쉘프 중에서는 크지만 어쨌든 절대적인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제법 영화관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영화의 재생이 아주 좋더라고요. 다른 라인업도 들어봐야 판단이 서겠지만 지금 이 스피커가 해당 그 브랜드의 두 번째로 비싼 스피커인 만큼 대충 모니터 오디오의 사운드 폴리시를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대중적이고 무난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북쉘프 시장에는 정말 많은 선택이 있어요. 그리고 사용자 역시 그만큼 복잡하고 요구하는 부분도 다양하고, 그러니까 그 선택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요구를 다 만족시키는 북쉘프 스피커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처럼 무슨 특정 장르의 재생이 특별하거나 매니악한 느낌의 스피커를 좋아할 수도 있지만, 선택이 어렵거나 취향이 불분명할 때는 사용자가 많은 길을 선택하는 것이 대체적으로 무난할 수 있는데, 사용자의 숫자도 많고 해외의 가격과도 크게 차이가 없고 흠잡기 어렵게 뛰어난 만듦새까지 가지고 있고 적절한 올라운더가 되고, 이런 뉴 골드백은 아마도 선택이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북쉘프 시장에서 하나의 유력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취향은 또 바뀔 수 있는 거니까 취향이 바뀌게 되면 또 그때는 새로운 스피커로의 여행을 떠나면 되겠죠. 아무튼 그 모니터 오디오의 New Gold 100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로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오디오 기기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